예, 롤이 그렇게 비싼 이유가 뭘까요, 원래? 아, 존나 잘 만들기도 존나 잘 만들어. 퀄리티가 진짜. 요런데 네 줄 스티치 봐봐, 여기. 이런 거라든지, 여기 라이닝 걸어놓은 거. 이 부분이라든지, 이 신발이 뭔가, 하, 이 존나 달라요. <laughs> 그리고 outsole까지 자기가 만들기 때문에 이 롤클럽, 롤클럽 찍혀있는 이, 어, 이게 거의 다 내 건 이제 다 지워졌네. 이 롤클럽, 롤클럽 찍혀있는 이 brass rivet 하나까지 자기가 다 만들거든요, 얘는. 음.